쿠팡 최대 할인 할인 상품 정보. 요즘 핫한 바나나 거치대 DIGIXO 스텐 바나나걸이 바나나 거치대를 소개할게요. 이 바나나 거치대는 스테인리스 재질로 튼튼하고 내구성이 좋아요. 바나나를 걸 때 편리한 높이에 위치해 있어 사용이 편리하답니다. 생각보다 완전 짱짱하고 튼튼해서 바나나를 걸어도 넘어지지 않아요. 또한 바닥에 두고 먹을 때도 안정적으로 지지해주어 편리하답니다. 하지만 조금 굵은 두께로 바나나를 걸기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도 완전 짱짱하고 튼튼한 DIGIXO 스텐 바나나 걸이로 바나나 보관을 더욱 편리하게 즐겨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청소년을 위한 수분크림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큐어바이 인세레오 청소년 전용 퍼펙트 카밍 크림이랍니다. 이 제품은 성인 트러블 케어부터 수분 재생, 병풀 진정, 미백까지 다양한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특히 병풀 추출물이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피부 진정에 탁월한 효과를 보여줘요. 또한 구중 히알루론산이 함유돼 수분감을 채워주어 촉촉한 피부를 유지해줍니다. 이 제품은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피부 고민이 있는 청소년부터 성인까지 누구나 사용하기에 안심하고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럼 이만 제품 소개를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엘라스틴 아르간오일 데미지 트리트먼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손상된 모발을 위한 트리트먼트로 영양과 윤기를 더해줘요. 아르간 성분이 함유돼 있어 모발을 부드럽고 건강하게 가꿔줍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하게 샴푸 후 모발에 발라 오 분 정도 마사지한 뒤 헹구면 돼요. 이 제품은 향이 좋아서 머릿결에서 은은한 향기가 오래 유지돼요. 또한 크림처럼 부드러운 질감으로 모발에 쉽게 흡수돼요. 손상된